조슈아 형이 참 잠깐 휴식 시간에 잠이 들었습니다. 음. Hi.
뭐야? 어 소름. 어 소름.
안녕히 주무세요. Good evening. Good evening.
아, 적당히 좀 부리다가 갈래. 밤새 노는 건 좀 모르잖아. 친구 너무 피해서 몰래 나갔다가 어 걸렸어. 넌 보일 듯 보이지 않아.
안나 만나게 만반네
아따까마에 쳐다만 봤네. I see through you, see through you, you.
See through you. 네가 내 왼팔에 발짝이지 꿈 맡기면 왜 이래 없는 철수같이 어떻게 속에 가득 할 말이 많은데 누가 대신 말줘. But no, Let's go.
그녀는 너울에 쓰는 것 아버지가 쓰는 이야기 너만 여주고 계속 이건
호 야샘도 명장포.
디노야, 이제 자자.
어? 그럴까?
어, 자자.
아, 좀 많이 불태웠는데? 어. 민규 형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.
이거는 야, 새우스, 주노스, shrimp, shrimp.
아, 네, 감사합니다. 홍콩에서의 영어예요.
오,
어머, 와, 새우가 날아가.
Wow.
노루.
오, 우와,
우지 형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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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하냐?
야,
아 그래?
우와. 디노야, 형은 여기 있을게.
보시고
먼저 가라.
저희가 사실 이렇게 조식을 먹는 날이 처음이어서 홍콩의 조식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와우.
Wow. Wow. <laughs> Wow.
와우.